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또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네요. 기쁘게, 감사하게, 또 감격적으로 오늘 하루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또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런 하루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계속해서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이제 히브리서도 다 끝나갑니다. 히브리서를 누가 썼는지 우리는 모르죠. 어, 예전에는 바울이라고 했다가 뭐 바울이 아닌 것 같아요. 뭐 아볼라라는 사람도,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누군지는 몰라요. 중요한 건 아마 교회의 아주 대단한 훌륭한 지도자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이렇게 교회의 지도자가 히브리서를 이렇게 쓰는데요. 히브리서 이제 막판에 이, 아, 히브리서를 쓴 사람이 히브리서를 읽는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우리 십팔 절 앞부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중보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대로 히브리서를 읽는 사람들의 수준은 좀 어때요? 좀 뭔가 모자라죠. 모자라고 갈팡질팡하고 핍박이 왔다고 믿음을 저버리고 신앙을 저버리고 옛날로 돌아갈까 하는 사람들이에요. 히브리서에서 지적했듯이 벌써 성장해서 스승이 되고 선생이 돼야 되는 그런, 어, 사람들인데 아, 이상하게 안 자라요. 젖이나 먹고 있고 이렇게 안 자라는 좀 모자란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한테 지금 이 지도자가, 교회의 위대한 지도자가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좀 기도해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저는 전도사 때부터 남에게, 특히 제가 이제 가르치고 지도하고 있는, 음, 학생들이나 선생님들에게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라는 걸 잘 안 했어요. 왜냐하면 아니 전도사가 혹은 목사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아, 성도가 무슨 목사 혹은 전도사를 위해서 기도하나, 아이, 제 기도는 걱정 마시고 제가 기도할게요. 그래서 제 기도는 좀 이렇게 빠지고는 했어요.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베드로라든지 아, 특별히 바울이라든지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도 성도들한테 끊임없이 기도해달라고 얘기해요. 기도해 주세요. 나, 나한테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겸손해서 아, 나 기도 안 해도 돼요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겸손한 게 아니더라고요. 교만했던 겁니다. 저도 기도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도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저를 위해서도 아, 기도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히브리서를 쓴 어떤 아주 신앙의 위대한 거장, 스승이지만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또 기도해 달라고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성장하고 믿음이 자라는 것은 무엇을 통해 자랄까요? 공부 열심히 하고 성경 구절 막 외우고 그러면 신앙이 자랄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많은 경우는 practice, 실천함으로써 자랍니다. 예, 말씀대로 실천해 보고 들은 말씀대로 해보는 것. 그러면서 자라는데 특별히 기도하면서 신앙이 자라더라고요. 기도할 때, 기도한 만큼 내 신앙이 성장하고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도하십시오. 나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래 여러분이 신앙이 자랍니다 라고 이 히브리서 기자는 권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이 사람들, 유대, 유대인이면서 기독교인인데 갈팡질팡하고 신앙이 되게 수준이 낮, 낮아요. 근데 기도하라는 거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신앙이 자라갈 것입니다. 특별히 무엇을 위해 기도하라고 지금 얘기를 하냐면 십팔 절 다시 읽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를 쓴 기자들, 즉 신앙의 위대한 선배들, 신앙의 지도자들은 선한 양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고 섬기고 지도하는 일을 해왔는데요. 이게 오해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를 너무 어린애로 보나? 우리를 얕잡아 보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맨날 가르치려고만 들어? 라고 마음이 좀 이렇게 기울어질 수가 있죠. 근데 그것을 잡아주는 게 뭐냐면 역시 기도예요. 기도. 기도하다 보면요, 그 기도하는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확 생깁니다. 그래서 오해했던 부분이 이렇게 잡혀져 가요. 내가 뭐, 아, 나 저 사람 이해해야지, 아, 저 사람 섬기고 순종해야지, 이런 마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기도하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확 열리면서 순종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오해가 바로 잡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하십시오. 나의 선한 양심으로 내가 열심히 여러분을 위해서 가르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부탁하는 거죠. 또 하나 기도 부탁이 있는데요. 십구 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내가 여러분한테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은 어디 있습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이탈리아에 있는 거예요. 로마에 있는데 거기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지금 같이 섬기고 그 교회를 섬기고 거기서 가르쳤는데 무슨 일로 지금 멀리 떨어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고 싶은 거예요. 절절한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너무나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 무슨 일로 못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돌아갈 수 있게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중보기도 제목을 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돌아간다, 이건 회복한다는 의미인데요. 어, 헬라어 원어를 보면 어, 아포카타스타라는 뜻이에요. 회복한다는 의미도 있는데 그 회복한다는 것은 아픈 것에서 회복된다는 뜻도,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쩌면 히브리서를 쓴 이 히브리서 기자는 요양 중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교회를 섬기고 열심히 가르치다가 멀리 좀 요양하려고 병 때문에 몸이 아파서 와 있는데 소식을 들으니까 아, 핍박이 있어가지고 다시 옛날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이런 소식을 듣고 히브리서를 쓴 거죠. 성령의 감동으로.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돌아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 내용 안에 뭐가 있어요? 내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동일하게 우리도 그렇게 서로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저를 위해서, 저의 건강을 위해서도 제가 맡겨진 일 잘 감당할 수 있게 기도해 주시고요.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연약하고 어렵고 힘드신 분들 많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가 필요한 거고요. 기도로 우리는 성장하고 자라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배웠으니까 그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자가 되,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특별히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 또 믿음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건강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자 또래, 또래 기도의 마지막인데요. 우리 소망 일, 소망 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소망 일 또래는 소망 일, 소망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팔십이 년에서 팔십육 년생까지 속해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소망 이는 팔십칠 년 이하, 제일 어린 또래가 되는 거죠. 소망 일, 소망 이 또래들을 위해서 우리 가장 어린, 우리 정말 기도가 필요하고 우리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소망 일, 이 또래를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신앙의 거장들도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해달라고 하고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우리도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기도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믿음이 자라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에 대한 더 큰 또 은혜를 또 알고 깨닫고 경험하고 그렇게 우리가 더욱 믿음으로 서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양 중이거나 수술 회복 중이거나 수술을 기다리거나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 도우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돌아오게 해주시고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우리 또래 중에 제일 막내, 우리 여자 또래 중에 제일 막내 소망 일, 소망 이 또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가장 어린 또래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게 해주시고 그렇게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또래들로 삼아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놀랍고 귀한 주의 은혜로 오늘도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금요일인데요. 아, 광고 말씀을 이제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에는 우리 이 부 예배에서 세인트 자일스 교회와 연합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 나오셔서, 어, 우리 함께 은혜 나누고 옆에 있는 교회를 또 격려해주고 세워주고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그렇게 또, 또 특별히 또 주일에는 우리 성찬이 있어요. 일 부 예배도 있고 이 부 예배도 있습니다. 우리 기도하시면서 성찬을 받기에 합당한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내일, 내일 토요일 아침 기도회를 통하여서 히브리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주 동안, 다음 주에는 한 주 동안 우리 매일매일 주님과 온라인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한 주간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 야고보서 말씀을 그 다음 주 한 주 지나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우리 매, 아, 우리 토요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뵀으면 좋겠고요. 우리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런 오늘 주말 하루 기쁘게 보내고 우리 내일 토요일 아침 혹은 주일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세요.